자, 이렇게 이거 보여줘. 안녕. 다시 나왔어요. 뭐야? 이거? 내 시계야. 물이 너무 약해.
너네 오이도 먹을 거야?
네, 난 먹을 거야. 나 오이 좋아해. 난 좋아해.
몇 개 넣은 거예요?
엄청 많은데요? 4개.
5개 아니에요?
4개.
얘들아, 이제 면 꺼야겠다. 불 끄자.
근데 이거 누르면 어떡해?
이제 이거 비빌 거야. 여원아, 도연아.
아, 근데 이거 흘렸어. 흘렸어.
너네, 어머.
이게 끝이야? 비비는 거야? 다 재밌겠다. 난 다, 모두 다. 이거 해서
려일이 잘하고 있어요?
이제 액티베이터?
이렇게 계속 휘저.
자, 이제 액티베이터 넣을게. 아, 좋아.
너 슬라임 몇 번 만들어봤어, 려원아?
한 30번?
30번?
응.
내가 한번 던져볼게.